안녕하세요.
목소리 왜 그러세요? <laughs> 다시 다시 목소리 다시.
경력이 굉장히 많으신데 화려하시고, 자, 우리 지금까지 하시는 동안 가장 신랑 신부님 황당했던, 정말 이만큼 남아, 남아가지고 있는 썰인 것 같다.
<laughs> 삼 위는 예식 당일날 무대에서 신부님보다 더 눈물이 많으셨던 신랑님이 있으세요. 목소리가 떨리는 게 이 발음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정도로 성혼선언을 같이 이제 신부님 신랑님 이렇게 있으면 읽는 와중에 신랑님이 염소 목소리도 좀 많았고 <laughs> 끄걱끄걱거리기도 했고, 그 아 이거를 과연 예식을 제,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엉 이렇게 우셔가지고 오히려 신부님께서 옆에 도와주셨던 <laughs> 그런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 신랑님이 굉장히 좀 카리스마가 있는 외모인데도 불구하고 예식 당일날 그렇게 우시니까 제가 굉장히 좀 어? 이 상황은 뭐지? 그러니까 하객들이 어, 저 집이 무슨 사연이 있나? 라고 생각을 하실 정도로 신랑님 너무 많이 우셔가지고, 근데 신랑님도 울고 시어머님도 울고 <laughs> 다행히 이제 신부님 댁에는 그렇게 눈물이 많지는 않으셨어요. 근데 이제 예식 끝나고 신부님한테 어찌 그렇게 신랑님이 더 많이 우시냐고 물어보니까 신랑이 원래 눈물이 많다면서 <laughs> 생긴 거와 다르게 눈물이 많다고, 다음에도 그런 신랑님이 있을까 과연 할 정도로 그 신랑님 눈물이 많으셨어요.
제가 알기로는 성혼 선언문은 신랑 신부가 읽는 게 아니에요.
아, 혼인사약서. <laughs> 죄송해요. 아, 뭐 실수는 할 수 있죠. 뭐 이게 중대한 실수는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저도 사람인데. <laughs> 이분들이 그 이천십구 년도에 라운제나에서 결혼을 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웨딩 박람회도 있었고 태풍 타파가 오는 날이었어요. 어, 신부님 만나러 가는 동안 이제 저는 웨딩 박람회도 준비를 해야 되고 그때 또 예식도 되게 많았었고, 그래서 여러 명의 신부님을 한꺼번에 보고 박람회장으로 갔었어야 되는 상황이라 비가 정말 많이 왔지만 우산 쓸 생각도 없었고 정말 머리가 막 미역이 돼가지고 신부 대기실에 뛰어 들어갔는데 신부님이 그런 날 보면서 자기보다 내 머리를 더 <laughs> 만져주시고 하셨던 분인데, 신랑 신부님 두 분 다 텐션도 높으시고 엄청 개구장이시거든요. 제 생각에는 아버님도 약간 좀 개구졌었을 것 같아요. 시아버님께서. 원래 어, 성혼 선언문 하고 주례사를 시아버님께서 해주시는 거였는데, 주례를 시아버님께서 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신부님께서 아버님 오늘 꼭 안경 챙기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님이 그걸 챙기셨는데 어디에 넣었는지 기억이 못 하셨던 거예요. 주례 단상에 올라갔는데 왜 이렇게 안 보이노? 마이크가 켜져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신부님께서 고개를 들이밀면서 아버님께서 그 글씨를 못 보니까 신부님이 불러주시는 거대로 아버님께서 따라 하시는, 신부님께서 사진과 영상을 다 <laughs> 보내주셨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특히나 그 중간에 신랑 입장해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신랑 입장하기 전에 먼저 출발하신 거예요. 그 동영상도 너무 웃겨요. 근데 이제 그 상황에 신랑님도 당황스러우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표정이나 제스처가 너무 귀엽고 <laughs> 재밌었던 상황이었던 걸로.
다시 없던 일처럼 이제.
세 번째 에피소드가 축가를 불러주시는 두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분들이 이제 꽃을 신랑님한테 전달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꽃을 들고 막 춤을 추다가 그 꽃들이 다 날아간 거야. 그 쌓여있던 봉투만 남아있는 상황. 근데 예식은 해야 되는데 그거를 신랑님한테 드리니까 신랑님도 이 상황이 너무 웃겼고 그걸 받아서 전달해주는 그 모습을 본 신부님도 너무 웃기고 재밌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 그 상황을 얼마나 저한테 설명을 잘해주시는지 저한테 장문의 카톡까지 보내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너무 웃겨가지고 제 인스타에 올린, 올린 게 있거든요. 영경 신부님 잘 지내요? <laughs> 인스타로 간혹 올라오는 사진 잘 보고 있어요. 또 소개라는 음, 좋은 제도가 있죠. <laughs> 서로 안부 묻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만나서 같이 사진 찍고 인스타에도 같이 올려보고. <laughs> 제가 웨딩 플래너를 하기 전에 웨딩샵에서 일을 할 때 그때 제 나이가 스물한 살인가 스물두 살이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면허증을 따고서도 장롱 면허였어요. 제가 이제 샤프롱이라고 하죠. 본식 도우미. 예식장까지 같이 따라 나가서 신부님 드레스 케어 해드리고 그 울면 메이크업 수정해주시고 경주 예식이었어요. 식시간이 열한 시인가 열두 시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일찍에 웨딩샵에 가가지고 대기하고 원래 오셔야 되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두 시간이 지나도 안 오시는 거예요. 웨딩샵에. 샵에서 난리가 난 거죠. 우리는 경주까지 가야 되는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하고 있는데 한 세 시간 정도가 지났었나? 그때 도착을 하신 거예요. 출발하기 한 시간 전에 도착을 하신 거예요. 왜 지각을 하셨냐면 신랑 신부님이 두 분 다 술을 너무 좋아하시는데 그 전날까지 친구들하고 새벽 세 시까지인가 술을 먹다가 어, 모텔인가 거기서 잠을 들였는데 서로 못 깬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부랴부랴 그 오셨을 때 술 냄새도 났어요. 두 분 다. 그 부랴부랴 해가지고 오셨는데 중요한 건 준비야 정말 빠른 그 실장님들하고 부원장님하고 원장님이 계셨기 때문에 손이 빠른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분들이 빨리빨리 진행을 해주셨는데 신랑님이 웨딩샵에서 동대구 아이씨까지 가는데 사고가 한 세 번이나 날 뻔한 거예요. 아, 이러다가 고속도로 올렸다가 잘못되겠다 싶어가지고 저 그때 면허증 따기만 했지 제대로 운전을 해보지 못했던 상황이었거든요. 스물한 살, 스물두 살짜리가 에스유브이를 제가 처음으로, 처음 몰아봤어요. 제가 내려서 운전대를 잡아서 경주에 있는 예식장까지 제가 직접 운전을 하고 저만 노시청산 거예요. 신랑 신부님들은 뒤에서 지금 재미가 난 거야.
두 분이서 어 나 어때 나 어때 그러면서 얼마나 재미지던지. 저는 그 순간을 보면서 아, 이런 순간에도 이렇게 시간을 <laughs> 즐기시고 계시구나. 근데 중요한 건 예식 시간이 지났는데도 우리는 경주 아이씨에 도착을 하지를 못했었어요. 결혼식 시간이 예를 들어 열두 시였는데 열두 시에 저희는 고속도로였어요. <laughs> 경주 아이씨도 지나지를 못했어요. 거기서 난리가 난 거예요. 어머님 아버님들 전화 계속 오고 엄마 우리 가고 있어 이러면서 신랑 신부님은 그걸 너무 또 즐기시고 어떻게 어떻게 이게 아니라 너무 태연스럽게 그거를 즐기시고 <laughs> 계셨어요. 우리 같은 커플 없을 거다면서. 근데 알죠? 저는 그 순간에 운전대를 잡고 그때 당시에 고속도로에 카메라가 어디가 있는지도 저도 몰랐어요. 그 고속도로를 그 차를 몰고 처음 탔으니까. 근데 내가 몇 킬로를 밟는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굉장히 속도가 빨랐던 걸로 <laughs> 기억하고 있거든요. 카메라에 찍히든 말든 일단은 갔어요. 늦으면 안 되니까 가가지고 일단 아이씨 지나서 차는 그냥 예식장 앞에 발렛 파킹 있는지 없는지도 기억도 안 나요. 그냥 내려서 바로 신부님 드레스 같이 잡고 샤프론 가방 들고 그거를 버진로드로 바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딴따따다 그런 거 없고요. 그냥 바로 단상에 신랑 신부님 단상에 바로 저 가방 내려놓고 주례 선생님 주례 하시라 하고 예식을 거의 오 분 만에 끝냈던 적이 있어요. 축가도 없고.
지금 그분들은 어떻게 사실까요?
아마 잘 사시고 있으시겠죠. 그때는 제가 웨딩 플래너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 두 분 덕분에 참 잊지 못할 순간을 <laughs> 만들었던 적이었고 처음으로 고속도로를 운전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저를 탓해주지도 않으셨고 두 분도 그 상황을 즐기셔서 저 또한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엔 굉장히 쫄았었지만요. 음.